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어느 날 한 나라의 왕이 갑작스럽게 죽게 되었습니다. 신하들은 왕의 시신을 앞에 두고 다음과 같은 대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 대왕님이 천국에 가셨을까 못 가셨을까? 모두가 고민하고 있을 때 수십 년 동안 가장 가까이에서 왕을 보필했던 신하가 입을 열었습니다. 수십 년간 바로 옆에서 제가 관찰해 본 결과대로라면 아마 대왕께서는 천국에 가지 않으신 게 분명해 보입니다. 의아하게 생각한 다른 신하들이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살아생전 우리 왕께서는 멀리 출장을 가실 때에 단 한 번도 여러 날 정성스럽게 준비하시지 않고는 어디를 가신 일이 없으십니다. 천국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왕께서는 살아생전 이 천국에 갈 준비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으셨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가장 가까이서 왕을 보필했던 왕의 신하의 말이었기 때문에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다고 하죠. 오늘 우리들 중에 영원한 삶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루에 소풍을 떠난다 해도 반드시 적절한 준비가 있어야 추억을 남기고 유익한 소풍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물며 죽음을 넘어서 살게 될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우리는 죽음을 넘어서는 생명의 삶을 준비해야만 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죽음 앞에서 영원한 생명과 연결되어야 한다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꽃이 아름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들기 때문이죠. 시들기 때문에 더욱 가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짜 꽃, 조화는요, 그 누구도 그것을 살리기 위해서 관심을 갖거나 신경을 쓰는 법이 없습니다. 그냥 두어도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명이 있는 꽃은요, 너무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시들기 때문에 온갖 신경을 써서 가꿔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생생할 때에 그 가치가 정말 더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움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가꾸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생명도 너무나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은 바로 죽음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 소중한 생명을 영원토록 유지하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께서만이 알려주셨는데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있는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에녹은 삼백 년 동안 이런 부활 신앙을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미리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죽음의 시점에서도 이 세상에 아쉬운 것, 미련도 없었습니다. 바울은 오히려 죽음 뒤에 누리게 될 하나님 나라를 동경했고 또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마음속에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을 얼마만큼 준비하고 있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영광스러운 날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이 땅의 것을 위해서만 사는 그러한 성도가 아닌 예수님의 재림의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다시 오심을 마음에 품으며 믿음으로 그날을 준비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